보타락도해란 남방의 해상 어딘가에 있다는 상상의 보타락 세계로 극락왕생을 위해 또는 진정한 관음정토를 향해 출항하는 종교적 실천행위다. 관세음에 대한 신앙표출이며 표류, 입수의 형태를 가지고 행해지던 일종의 목숨을 거는 수행이었다. 구 세기 중반이 지나서 십팔 세기 초까지 지속적 또는 집중적으로 행해졌다. 이 행사의 기본적인 형태는 남방으로 향하는 해안에 도해선이라고 불리는 소형 목조선을 띄우고 수행하는 사람이 들어가 타고 그대로 바다로 나간다는 것이다. 그 후 예인선이 바다까지 배를 끌고 나가 밧줄을 끊어 배웅한다. 경우에 따라서는 거기다 백팔 개의 돌을 몸에 감아 수행자의 생환을 방지한다. 선상에 설치된 상자 안에는 수행자가 들어앉게 되지만 그 상자는 일반 선실과는 달라 배에 탄 사람이 드나들 수 있을 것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즉 수행자는 도해선 상자 안에 들어가면 그것을 부수지 않는 이상 거기에서 나올 수가 없다. 도해선에는 노, 돛대 등의 동력장치는 탑재되어 있지 않고 출항 후 예인선이 줄을 끊고 나서는 해류에 실려 표류하게 될 뿐이다. 살아서 관음정토로 간다는 보타락 세계에 매료되어 많은 수행자들이 작은 배를 만들어 남방의 해상 저편으로 사라졌다고 한다. 나는 어릴 때부터 대학교에 들어가기까지 쭉 해변에서 자랐는데 바닷가만의 신비한 이야기가 여러 가지 있었다. 우리 집은 그 근처에서 어부 집안이 아닌 아버지가 시청에서 근무하는 단 하나뿐인 집안이었다. 모래사장이 있고 국도가 있으며 국도 뒤로는 바로 산이어서 그 산의 경사면에 띄엄띄엄 집들이 늘어서 있었고 해변에는 고기잡이를 위한 오두막집이 있는 그런 곳. 내가 초등학교 무렵까지는 팔월 첫째 주 일곱째 날까지는 고기잡이는 나가면 안 되게 되어 있었고 특히 칠 일 밤부터 아침까지는 집 밖으로 나가면 안 됐다. 아마 바다에 보타락님의 배가 나타나 밖에 나와 있는 아이를 데려가 버린다는 것 같았다. 이렇게 되면 가미가쿠시라든가 보통은 여자아이가 위험한 건 아닌가 생각되지만 특히 촌장의 대를 잇는 남자아이 등이 위험하다는 이야기였다.
어른들은 촌락의 마을회관에 모여 아침까지 술을 마시며 어부들이라 서로 싸우기도 한다. 여름방학 중인 아이들은 집에서 인절미를 먹고 일찍 자는 날인 것이다. 다만 그런 날이라도 국도는 드물기는 해도 가끔 차들도 다니고 세상이 합리적으로 변했는지 내가 중학생이 될 무렵엔 그런 일도 사라지게 되었다. 그런데도 역시 팔월 칠일 전후로는 바다에서 놀면 안 된다는 말을 듣고 살았는데 중학교 이 학년 팔월 육일 아침에 바닷가에 떠오른 익사체를 발견했다. 암벽으로 된 곳을 걷다가 해외에서 떠온 부유물을 찾고 있었더니 바닷속 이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사람의 엉덩이가 보였다. 황급히 어른들을 불러 꺼내 올린 것은 고향으로 귀성해왔던 대학생이었다. 파도로 수영복이 벗겨져 있었고 머리가 아래쪽으로 잠겨 있었다. 그 전날 오후쯤에 죽었을 거라고 경찰이 와서 말했다. 내가 당시엔 아직 정정했던 할아버지에게 보타락님과 사망한 사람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을까 물었더니
관계가 있을지도 모른다. 보타락님은 남자를 좋아하니까.
라는 이야기. 그 사건으로 나는 아직 어린데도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다음 날인 팔월 칠일이 바로 제일 조심해야 하는 날이었기 때문이다. 마침 티비에서 괴담 특집을 했었는데 나는 보지 않고 일찍 잤다. 하지만 너무 일찍 잤는지 한밤중인 새벽 두 시경에 화장실이 급해 일어나고 말았다. 그 당시는 본가도 리모델링을 하기 전이라 집 밖에 푸세식 화장실이 있는 상태였다. 화장실은 산 쪽으로 있어서 바다를 볼 일은 없었지만 아직 어두운 여름의 어둠 속을 뒷문으로 빠져나가 걸어가는데 바다 쪽에서 둥, 둥 하는 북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나는 그때
이건 보타락님이니까 보러 가면 안 돼.
라고 생각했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나는 바보처럼 보러 가고 말았다. 그랬더니 국도를 끼고 바다 쪽에 나무 지붕이 달린 옛날식 작은 배가 떠 있었다. 거리는 잘 알 수가 없었다. 원래라면 바다는 어두워서 보일 리가 없었겠지만 붉은 빛이 그 배를 감싼 듯 보였던 것이다. 파도가 심한지 배는 위아래로 떴다 가라앉았다 하면서 자세히 보니 그 배에는 몇 개의 도리이가 달려 있었다. 북소리도 작게 들리며 나를 부르고 있는 느낌이 들었다. 한동안 그것을 보던 나는 멍해지면서 해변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다.
그때 대형 트럭이 큰 소리를 내며 국도를 지나가서 정신이 들었다. 다시 한번 바다를 봤더니 바다 위의 배는 사라져 있었다.
삼천엔 가져왔냐? 오늘은 이것밖에 없어.
나는 천엔짜리 지폐를 한 장 보여줬다.
야, 이 새... 장난해?
고는 내 머리채를 잡았다.
안 내놓으면 이걸 먹어야지.
야코가 나무젓가락을 가까이 대왔다. 어린애라는 건 잔혹한 동물로 젓가락 끝에는 애벌레가 꽂혀 있다. 아직 살아서 꿈틀거리고 있다. 삐로시가 내 턱을 움켜쥐고 억지로 입을 벌렸다. 사람들은 왜 왕따를 하는 걸까? 약한 자에게서 빼앗고 자기가 살아갈 힘으로 삼는 건가? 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겐 형이다. 나는 외아들이지만 겐 형은 진짜 형처럼 친하다. 이 시기에 애들은 밖에 나오면 안 된다고 엄마한테 못 들었어?
아, 알고 있어.
곤이 겐 형을 노려본다.
이 자식이 어슬렁거리고 있어서 데려가려고 온 거야.
겐타는 벌레 같은 거 안 좋아하는데? 형도 무시무시한 눈으로 협박조로 말한다.
어, 알았어. 알았다고. 야, 가자.
곤은 애들을 데리고 도망쳤다. 켄타, 너도 돌아가자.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나는 어촌에서 살았다. 모래사장 옆으로 국도가 있고 그 뒤로는 바로 산이라 그 경사면에 드문드문 집들이 들어서 있다. 해변으로는 고기잡이를 위한 오두막이 있는 그런 곳이다. 왕따의 이유는 모두 어부들의 아이들로 나만이 시청에서 일하는 아버지의 자식이라는 단지 그 이유뿐이었다. 인간은 자기들과 다른 건 배제하려는 동물이다. 팔월 첫 주에 일주일간 보타락님이 지나간다 라는 이유로 고기잡이는 쉰다. 특히 어린애들은 밖에 나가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었다. 보타락님의 배가 와서 데리고 간다라고 한다. 실제로 지주의 대를 잇는 아들이 가미가쿠시가 된다는 것. 아이들은 인절미를 먹고 일찍 자는 풍습이었다. 절대 하지 말라는 말을 들으면 하고 싶어지는 게 어린애들이다. 팔월 사일인가 오일이었다고 생각된다. 그날 아침 나는 갯바위 근처를 걸어다니고 있었다. 그러나 왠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경찰과 형사 같은 인물이 있었고 남자 둘에게 신문을 하고 있다.
여자는 울고 있다. 이 근처에서 본 적이 없는 얼굴들이다. 갠 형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다가갔다.
무슨 일이 있어?
진짜 도시새님들이 이런 식의 바다에 오는 건 아니지. 갠 형은 분노를 드러내고 있었다. 대학생들이 놀러왔다가 하나가 빠져 죽었대. 이런 시기에.
보타락님하고 관계 있어?
글쎄다. 갠 형은 화가 난 듯 슬픈 듯한 얼굴을 했다. 있을지도 모르겠어. 그날 밤 너무 일찍 잠이 든 나는 새벽 두 시경 잠이 깨고 말았다. 그 무렵은 본가도 리모델링을 하기 전이라서 집 밖에 푸세식 변소가 있었다. 손전등을 가지고 뒷문으로 나가 여름밤의 어둠 속으로 나갔다. 변소는 산 쪽이라 해변을 볼 일은 없지만 바다 쪽에서 북을 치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보타락님이다. 보면 안 된다. 내 의지와는 반대로 몸은 언덕을 내려간다. 우리 집은 산기슭에 있어서 해변까지는 금방이다. 오줌이 마려운 것도 있고 최면술에 걸린 것처럼 발이 움직인다. 모래사장 근처에 배가 보인다. 손전등 불빛은 아니다. 붉은 빛이 그 작은 배를 희미하게 감싸고 있는 것이다. 판자로 된 지붕이 있고 전후좌우를 도리이가 둘러싸고 있는 기묘한 디자인으로 북소리는 그 속에서 울려 퍼지는 것 같다. 국도를 가로질러 더 가까이 갔을 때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꼬마야, 이리 와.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줄게. 그것은 귀가 아닌 머릿속에 직접 박히는 것 같았다.
좋은 곳이라니 어디요?
남쪽이야. 보타락에 가자꾸나.
보타락? 보타락님?
정토란다.
정토?
모두가 동경하는 곳이지. 원하면 모든 게 이루어진다. 과자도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다. 장난감도 원하는 만큼 가질 수도 있지. 원망도 질투도 다툼도 없는 평화로운 곳이란다.
다툼이 없어요?
내 뇌리에 곤과 야코, 삐로시의 얼굴이 어른거렸다. 한 걸음 배를 향해 내디뎠다. 가지마! 갑자기 뒤에서 오른팔을 잡혔다. 돌아보니 겐 형이 서 있었다.
겐형, 정토라는 게 뭐야?
저승이야! 겐 형의 무서운 형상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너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 이미 배는 사라져 있었다. 어린아이가 가미가쿠시가 되지 않도록 젊은이들이 교대로 망을 보고 있었다는 것이었다. 겐 형은 보지는 못했어도 내가 배로 끌려가고 있다는 것은 확실히 직감했다고 한다.
너 보타락님 만났다며?
아마 겐 형이 누군가에게 말하고 그 누군가가 또 누군가에게 말하고 어느새인지 곤 녀석들의 귀에도 들어갔을 것이다. 다음날 전화로 학교 체육관 뒤로 불려나갔다. 가고 싶지 않았는데 안 가면 또 무슨 짓을 당할지 모른다. 전날 밤에 일도 있어서 집 밖에 나가는 걸 엄중하게 금지당했지만 가족들의 눈을 피해 몰래 빠져나온 것이다.
뭐라고 했어? 말하고 싶지 않아. 숨기면 안 되지.
곤의 주먹이 관자놀이로 날아왔다.
정토로 데려간다고 했어. 정토? 뭐야 그게? 저승이라고. 되게 좋은 곳이야. 원하면 뭐든지 이루어진대. 과자도 맘껏 먹을 수 있대. 케이크도? 난 초코 케이크 먹을래.
야코가 천진난만하게 신이 나서 떠든다.
난 몽블랑.
삐로시도 침을 흘릴 뿐이다. 어촌 아이들에게 케이크는 일 년에 몇 번만 먹을 수 있는 사치품이었다.
뭐든지라니 패미컴도 되냐? 하마터면 죽을 뻔했다니까. 아, 물론이지. 게임도 전부 가질 수 있대.
곤의 눈이 반짝반짝 빛났다. 다음날 아침 곤 녀석들은 자취를 감췄다. 실종신고도 됐지만 결국 발견되지 못했다. 나는 대학에 들어가고 그 해변을 떠났다. 현재는 도쿄의 제약회사에서 일하고 있다. 곤 녀석들은 지금도 케이크를 먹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지 않을까 가끔 생각한다.